9시 2분 정문에 아무도 없다는 것은 혹시 입장이 가능할지도?
아, 못 들어가나요?
네, 맞습니다.
아, 시험 9시 반에 시작하는 거 아니에요?
9시 반에 시작을 하는데 저희가 입실은 이 문을 9시까지 통과를 해야 되는데, 네.
네, 실은 저희가 9시까지고요. 저희도 배려를 좀 해드리고 싶은데 저희가 다른 고사장하고 형평성 문제도 있고 해가지고 저희가 사전에 안내도 그렇게 나갔을 겁니다.
네.
그래서 저희가 9시 이후로는 저희가 통제를 하고 있고요.
아,
네, 그래서 죄송하지만 좀 입장이 좀 어려우시네요.
아, 절대 못 들어가나요?
네, 못 들어갑니다.
어림도 없지. 나도 사실 될 거라고 생각 안 했어.
아, 네, 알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아, 들어갈 수가 없네.
さようなら。すべてのエヴァンゲリオン。